이천십육 학년도 고이 유월 모의고사 빈칸 삼십이 번 문제입니다. Although는 이 내용이 중요해요? 뒤에 내용이 중요해요? 뒤에 내용이 중요하죠. 그렇죠? 비록 뭐뭐일지라도 난 주절이 중요하다 이 소리. People, 사람들은 most commonly, 가장 흔하게 think of, 생각한대요. Persuasion, 인식을요. 즉 생각이라고 보셔도 돼요. As deep processing니까 깊은 과정이라고, 되게 심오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그렇다, 아니다. 아니다. 생각 과정이란 사고 과정이라는 것보다 단순하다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it is 사고 과정이란 actually shallow process 나와 있죠. 그러니까 그렇죠. 얕은 과정이다. 그리고 그 얕은 과정이라는 것은 that is the more common way, 더 흔한 방식인데요. To influence behavior, 행동에 영향을 끼치는 흔한 방식이라는 거죠. 그렇죠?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생각을 단순하게 해서 그게 행동에까지 영향을 끼치느냐 예시 나오고 있죠. For example, 예를 들어 페이스북은 started, 시작했어요. 뭐를요? Inserting advertisements, 광고를 삽입시키기 시작했어요. In the middle of users' web pages니까요. 사용자들의 웹페이지 중간중간에 광고 삽입해 놓죠. 그렇죠? Many users, 많은 유저들은 didn't like this change, 이 변화를 좋아하지 않았대요. On principle, 원칙상. 그리고 refused to click, 클릭하는 것을 거부했어요. On the ads니까 광고를요. 근데 이거 중요하지 않아요. 왜? 뒤에 기능어 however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되게 심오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나는 이런 걸 싫어한다. 우리 가정은 생각은 심오하다라고. 하지만 그게 아니죠. 단순하게 생각하면 그 광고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보면 this approach, 이 접근법은 displays a fundamental misunderstanding이니까 기본적인 오해를 품고 있는 거예요. 어, 나 이 광고 싫어. 이거 오해인 거죠. 착각인 거죠. 싫어하는 게 아니라 이제 뭐예요? 광고 좋아할 수밖에 없게 되는 단순한 이유가 나옵니다. Of the psychology, 심리의 오해에서 비롯되는 건데 그건 behind the ads, 광고의 심리 과정에 있어서 우리가 착각하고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중요했죠. The, the truth, 글쓴이가 하고자 하는 말이죠. 진실은 is that 이하인데 페이스북은 never expected, 절대 기대하지 않았어요. 애시당초. Anyone, 누군가가 to click 하기를요. On the ads, 그 광고를요. All the companies, 이 부분부터 중요했어요. 모든 회사가 want, 원했던 것은 is to 뭐 하는 것이다? 노출시키는 거예요. You, 당신에게 those product brands and images, 그러니까 그러한 제품 이미지와 어, 브랜드 상표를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쐐기를 박죠. 더 비교급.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하다. 글쓴이가 하고자 하는 말이죠. 그쵸? 뭐예요? The more times, 더 많이 당신이 노출되어지면 노출되어질수록이요. 어떤 것에, 즉 광고에 노출되어지면 노출되어질수록 일반적으로 the more you like it, 당신이 그걸 더 좋아하게 된대요. 즉 많이 보면 볼수록 어떻게 돼요? 친숙해지죠. 그렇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요. 이 번 the familiarity of an image, 이미지의 친숙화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거죠. 모든 사람은. 그래서 이미지의 친숙함에 의해서 영향을 받습니다. So 그래서 even though 비록 뭐일지라도요. You can ignore the ads. 당신이 광고를 무시할 수 있을지라도 by ing 어떻게 함으로써 simply being in front of your eyes. 당신 눈앞에 광고가 있음으로써 they are 그 광고들은 doing their work. 그들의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되게 단순한 거죠. 우리가 보니까 그걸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싫어한다고 착각할지라도요. 그렇죠?